자, 그 다음 <clears throat> 2-2번 보겠습니다. 자, 주격 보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인데, 자, 이 보어 자리에는, 주격 보어 자리에는 주로 형용사나 명사, 그러니까 형용사나 명사밖에 못 오는 거고, 여기다가 위에 별표 한번 치고 주로 형용사가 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사용되는 동사들은 이렇게 1번, 2번 이렇게 두 종류가 있고, 뒤에 나가면 이제 또 감각 동사도 배울 거야. 자, 그래서 어떤 뭐뭐이다라는 표현은 보통 be, stay, keep 이런 동사를 쓰는데 stay 머무르다, keep 유지하다. 그런데 뒤에 이렇게 형용사가 올 때 형용사나 명사, 보통은 형용사예요. 가 올 때는 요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머무르다가 아니라 뭐뭐이다. Keep도 유지하다가 아니라 뭐뭐이다. 자, 그리고 요 밑에 become 동사 계열도 원래 get은 가지다, go 가다, turn 돌다, grow 뭐 기르다, 아니면 자라다 이런 표현이죠. 근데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뭐뭐가 되다. 그러니까 suddenly the student got quiet. 가지다가 아니야. 조용하니까 조용해 되다. 아니, 조용해 되다가 아니라 조용해졌다. 과거 시제였죠. 그러니까 뭐뭐 되다. Go bad. 요 표현은 상하다. Go bad 하면 상하다. 우유가 상하다. Turn red. 빨갛게 되었다. 그리고 tired. 피곤해졌다. 이렇게 해석해줘야 돼. 자, 뒤에 우리 연습 문제 볼게요. 자, 여기에서 빈칸에 알맞는 단어를 골라 쓰래요. 자, 여기서 popular 하면은 인기 있는, healthy 건강한, tired 피곤한, late 늦은, quiet 조용한, cold 하면 추운도 되겠지만 이 여기에서는 그 뭐야, 차분한, 냉정한, 이렇게 냉정한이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어요. black 하면은 검은, 검어졌다. Bored 하면은 지루해하는, 지루한. 자, 1번 볼까요? 자, 나는 오늘 아침 그 모임을 위해 나는 늦었습니다. late이 제일 적절하겠죠? 2번까지 같이 해볼게요. 자, you should stay for the next match. 다음번 시합, 매치하면 시합이에요. 시합을 위해서 너는 냉정해야 한다. 이다라고 해석된다 그랬죠? 냉정하다. should까지 들어가니까 뭐뭐 해야 한다. 냉정해야 한다. 그래서 여기는 cold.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해오세요.